아, 준수한 씨알이니.
예, 이렇게 한 번만에 저리더라.
날개.
아, 날개란 뜻이 임펠라.
예.
야, 죽인다. 입질, 입질. 아, 안 들린다, 안 들리, 안 들린다. <laughs> 세 번째 감성돔. 아, 감성돔 저거 제가 저 참 삼십 미터로는 제가 이 칼을 잘 안 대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이 또 맛이 들었는가 안 들었는가 칼을 한번 대보겠습니다. 시청자님들 맛있는 방송하러 가시죠. 감성돔을 차마 이 자를 제가 칼을 못 대가지고 그냥 살려주고, 오늘 맛있는 방송은 며칠 전에 잡아놓은 뺀지 있거든. 뺀지를 제가 요 칼라 fishing 형님하고 소주 한잔 물라고 바로 옆에 왕새우 직판장, 제가 며칠 전에 뺀지 많이 잡아놓은 거 아니습니까? 여기 살려놨었거든. 사장님이 오늘 해, 해 떠줄 기라 해.
사이즈가, 아, 아, 준수한 씨알이니.
예. 예. 횟집도 하셨어요, 사장님, 전에?
아, 집에 이제 제가 일을 했었습니다.
아. 일단은 머리 자르고, 어, 저렇게 핏기 솔로 싹 제거하고, 예. 아, 일단 손질해 갖고 왕새우 직판장 안에서 해 드시다. 야, 이거 뭐 오만 거 다 있습니다. 이 대게 벌써 대게. 오늘 여기서 썰어 무시다. 등에서 저렇게 쫙 가는 다음에, 음, 저렇게 한 다음에 바로 배 쪽 저 갈비살을 저렇게 잘라가, 음, 저렇게 한 번만에 저리더라. 그 전문가들은 따로따로 해야 돼. 따로따로. 음, 이쪽 반대쪽은 배부터 저리 들어간 다음에, 어, 저렇게 해가 바로 등 쪽으로, 어, 바로 저렇게 날아가. 야, 확실히 틀리지. 좋다.
아, 잘 좋습니다.
예, 살 좋아요.
이게 오롯이 전문용 칼.
아, 오로시 칼로.
예.
현금하면 싸다던데.
음, 갈비뼈 저거.
아, 여기서 팁이 바로 날리는 것보다 끝을 약간 탁 끊어주고 밀면은 좀 더 쉬워요.
예. 예. 예.
예.
끝에 살, 예, 예.
이 끝을 칼집을 한번 딱 넣어주고 하시면은 좀 수월합니다.
한꺼번에 달라면 살이 좀 더 날아가지, 맞지?
예.
예.
칼도 좋다.
여기 탁 한번 넣어줍니다.
예, 넣어주고.
예. 그러면은 이제 이게 수놓게 들어가거든요.
음, 음, 탈피. 탈피 저거를 잘해야 돼. 잘못하면 허연 것만 있으면 해가 보기 싫어. 빨간 게 딱 있어야 맞지. 해설이라면.
맞습니다.
예, 요리 딱 돼야 이쁘지. 음. 처음에 딱 보시면서 하면 돼. 전문가님들은 저래 한 번만에 하는데. 저 봐라. 요, 요렇게. 음. 약간 세워갖고 맞지?
예.
칼을. 그래야 껍데기가 안 잘릴 만큼.
예.
음. 일단은 등지느러미는 떼고, 예? 어.
임펠라 부분은 또 따로 모아가지고 한 번에 이제 다 드시면 될 임펠라, 날개, 광어 부분을, 이게 부위를 따로 초밥에 팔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인텔라야? 임펠라라. 아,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이게 지방이 많아가지고
그게 등지느러미가 알고 그냥 임펠라라 하네.
이게 때 이것도 두꺼운 것들은 이제 방어나 이런 부분에 보면은 두꺼운 애들은 이걸 딱 절반은 날리고, 예.
예,
절반은 날리고 이 부분을 먹거든요.
예, 쫓아가지고.
맛, 맛있, 아니, 그 이대로예요.
아, 이대로, 아, 꼬독꼬독.
예, 맛있어요, 이 부분도.
음, 지하에 저게 중간에 갈비뼈와 갈비뼈를 이어주는 그 뼈지.
예, 빼가 이제 이거를 딱 절반만 날리면 돼.
예. 저기서, 예,
그러니까 이제 꼬리 쪽 말고 가슴 쪽 위쪽으로만, 위쪽으로만 이렇게 딱 날리면은 밑에는 빼가 억수로 보드랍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럼 위로만 날려주면은 나중에 한번 드셔보시죠.
음, 지하이를 다 저리 버리지 않고 저걸 살리면 맛있답니다. 꼬독꼬독하여. 마지막으로 저렇게 한번 해주는 거는 마지막 잡내 제거에.
예, 잡내 제거, 불필요한 기름기 제거.
아, 기, 아, 불필요한 기름기 제거. 어, 너무 막 기름기가 어차피 생선 자체가 기름기가 많은 생선이라서. 아, 해동지.
예.
음, 이 빨아 쓰는 행주보다 이게 훨 낫겠다.
이것도 빨아 쓰거든요.
아, 여기 등살, 여기 지하이오 손질해놓은 거하고, 여기 임펠라, 여기 요거는 뱃살.
어, 질기고.
아, 여기 저 대나무 접시네.
예.
밑에 아이스팩 하나 딱 넣고, 자, 사발 좋겠네. 어, 그러면 딱 이렇게.
이, 이제 고기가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왼쪽 살보다는 오른쪽 살을 갖다가 썰으면은 결대로 썰기가 편해.
아,
이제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예, 예.
이걸 이제 이 첫 부분은 날립니다. 왜냐면은 아까 고기 씻으면서 이제 물기가 많이 일어나니까 이제 날리고, 이 부분에서 이제 하면은 이 결이 그럼 이대로 썰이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날리고. 예,
사람들마다 틀릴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양도 제일 잘 나오고,
예.
돌돔은 어떤 분들은 두껍게 썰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육질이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얇게 썰어가지고 두 점, 세 점씩 드시는 게 제일 낫더라고요.
예. 그래.
아, 살 좋습니다.
<laughs> 아.
이 결, 결 반대.
아, 결 반대로.
예, 결 반대로 썰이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윗부분은 괜찮은데 꼬리 부분을 갈수록 이게 커져버려요.
예. 그래, 맞아, 맞아, 그래.
예.
일부러 그리 쓰는 기라.
예, 지금 이제 보여준다고.
아. 그러니까 해가 이게 안 이뻐 보여.
예. 그렇지.
이거보다는.
예. 결대로 해야지만 이쁘고 모양도 나오고 식감도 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나가고 씹히거든요.
예, 그렇지, 그렇지. 예. 맞아, 맞아.
이까지만 쓸게 그러면 예.
예, 예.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래 썰이는 걸 갖다가 직각으로,
음, 음, 요, 요거 힘든 건 요리서도 이쁘게다, 맞지?
예, 썰기도 편하고
아. 그거 맞지? 이쁘게도.
그냥 이렇게 딱 올리면은 모양도 이쁘고, 예, 자세도 나오고.
예, 예.
아니면은 이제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썰이냐면은 꼬리부터 썰이거든요. 이걸 날려주고,
디비 낳고 자르면 결대로 썰이는 거네.
예.
아.
그럼 이래 썰이면은 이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꽃을 만들 때 원형으로, 원형을 돌 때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예. 음.
왜냐면은 붉은 기 밖으로 나가니까.
예.
이래 쓰면은 이제 결대로 썰이니까 식감을 또 살릴 수가 있어요.
음.
예.
아, 이제 의문점이 풀렸다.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이거하고 가면 이거하고 거의 똑같네.
똑같이 식감이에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는 이제 단 꼬리부터 이제 썰었다는 그거, 그거밖에 없어요.
그렇지.
예.
아. 아하. 요렇게 회뜨기 어려우신 분들은 요렇게 썰어놔도 칼만 잘 대면은, 아, 그렇지.
예. 식감은 이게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예. 쉬우니까.
예, 쉽고 썰어가지고,
예. 그래갖고 이제 한번 툭툭툭 눌러주면 이제 쫙 펴주면은, 예.
예, 약간 펴지고, 요렇게 딱, 어이구야, 이쁘다, 오늘. 그래, 또 이 낳는 거, 이 낳는 게 이게 또 잘 안 돼. 이 사장님들은 이 횟집 하신 분들은 이 어떻게 놔야 이쁜지 알거든. 이 접시 크기를 보고 이 양을 보고 딱 계산해가 딱 놨는데.
예. 자주 해보니까 이제, 아, 이 크기에는 이렇게 놔야 모양이 이쁘다는 거지.
예. 아, 그렇지. 접시 선택하고 그런 게 딱 해 양에 따라 이 접시가 틀리지고.
예.
야, 저거는 이제 완전, 완전 뱃살만 저리 따로 모아갖고. 오늘은 마상 칼라피싱 옆에 있는 왕새우 직판장 사장님이 이렇게 <laughs> 고생해 주십니다. 요 택배도 다 되지?
예, 택배 포장 전문입니다.
예, 새우도 다 택배로 되니까 제가 나중에 이거 먹으면서 나중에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음, 저렇게 그냥 하나하나씩 하는 것보다 저렇게 날려가지고 저렇게 놔도 배가 이쁘잖아요. 꼼꼼하게.
이거는 이제 식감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두, 두껍게 이제, 예, 두껍게 썰이고.
음, 예, 예.
요거는 이제 국수. 이거는 막 썰어 갖고 막 초장 듬뿍 해갖고,
예, 저런 부분이 있어야 맛있어.
음,
요렇게도 날리주고, 막, 방법이 여러 가지 있어.
예,
야, 이쁩니다. 요래, 요래나. 바슬바슬하. 완전 뱃살이네.
예.
야, 저거 뭐. 가위바위보가 한 잔씩 <laughs> 먹는.
잡은 사람 먹기.
<laughs>
<laughs> 기름기가 많을 때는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기름기가 싹 피지 않습니까?
예, 예. 죽인다, 죽이. 야, 저거, 임펠라.
예, 날개.
아, 날개란 뜻이 임펠라.
예.
야, 저거는 지아이.
예, 이건 빼고, 이거는 이제 초밥용으로.
아, 초밥까지 해주실라고.
예.
야, 오늘, 오늘 막 끝장났다, 오늘 막 초밥까지 해주신단다. 길게 썰어가지고, 넓게, 아, 얇게.
예.
그렇지. 어차피 오마지야 된게네. 와, 시청자들. 완성이야, 완성. 시청자들, 낚싯대 보이소. 바다 파이터보다 더 많다.
아이, 빼말씀.
요거 약간 숙성시키네.
예, 예. 예.
야, 숙성. 밥알도 하나도 안 먹고, 저 손에. 저, 이 새우 직접 파시는 걸, 요거를 직접 삶아가지고, 돌돔 저거보다 이게 더 맛있겠는데, <laughs> 나는, 어, 와사비는 안 바르고, 취향껏 간장 와사비에 찍어 먹는 그런 초밥이.
예. 예. 이게 이제 살 육질 한번 보시지.
요게. 음.
이게 살아있는 생새우.
아, 생새우.
생새우 초밥.
아, 이게 내나 우리 그 새우철에 많이 먹는 흰다리 새우입니까?
간장새우가 아닌 생새우. 예, 흰다리 새우요.
아, 흰다리 새우.
예.
저기, 저기 사람들 저 보이지? 저 다 여기 팔거든. 대게도 팔고 여기에서 또 새우철 아닙니까? 야, 이것만 해도 뭐 오늘 막 징수성찬이네. 야, 죽인다. 요 마산 칼라피싱 바로 옆에 있는 왕새우 직판장. 그러니까 여기 뭐 뭐 팔지?
뭐 새우, 대게, 홍게 하는데 새우는 이제 완전 무항생제로만 키운 새우.
어.
대게류는 살 구십 퍼센트 이상만 취급합니다.
아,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만.
아, 저기 포장도 다 돼가.
예, 예약을 해주시면은 찜비 무료, 찜비 무료 해가지고 다 포장해 드립니다.
아. 음, 저기에 간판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하면 되네. 전화.
예, 예, 고맙습니다.
빨리 물어가시다. 칼라피싱에서 우리 낚시꾼들을 위해 고생하시는 우리 칼라피싱 형님입니다. 같이, 같이 모시대. 회에다가 초밥에다가 요 사장님이 또 대게까지 요래갖고 이래 택배를 보내주네.
예, 택배는 이제 식은 상태에서 이제 보내드리면은 이제 받은 상태에서 다시 찌면 안 되고요.
아,
증기로만 한 삼 분에서 오 분 데워 드시면은 바로 찐 것처럼 맛있어요.
아, 아, 요래가,
자, 이거는 이제 연지 홍게, 독도 근해에서 잡는 연지 홍게인데 저렴하면서 맛은 드셔보시고 말씀해 주시고.
예. 음,
이거는 우리나라, 저희 나라에 들어오는 러시아 대게가 네. 다, 다섯 개 지역에서 들어오는 다섯 품종이 있는데 그 지역에서 마가단 지역에서 들어오는 대게인데 이거는 이제 사월 달부터 이제 보통 십일월 달까지 이 품종이 제일 맛있어요.
음, 아,
맛에 비해 수율에 비해 가격은 엄청 저렴해요.
음,
보통 이제 제철이 겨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안 그래요. 일반 고객님들은 키로에 육만 원, 우리 밴드 회원님들은 오만 사, 오만 삼천 원.
음. 아, 밴드를 따로 운영하고 계시구나.
예, 예.
아,
가격이 그래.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밴드 회원가 열 마리 사만 구천 원, 일반 이제 고객님들은 열 마리 사만 사천 원.
음,
열 마리 하면은 보통 한 삼 킬로그램 전후 이, 삼 인분.
음.
예.
아, 요래 찌가지고 택배로 다 보내준답니다. 그래.
예, 예.
집, 집에서 드실 때는 증기로만 살짝 대파가 삼 분 정도, 아, 고래 드시면 되네.
따로따로 이제 판매를 하니까. 예. 수율 구십 퍼센트 이하짜리는 아예 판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음, 수율이 구십 퍼센트.
예. 자, 보시면은, 예. 이제,
보죠. 아, 살이 꽉 찼네, 맞지?
예, 백 퍼센트지.
음.
살이 이제 꽉 차는 게 잘 안 나옵니다.
이야, 살이 꽉 찼다, 살이 꽉 찼어. 와, 맛있네.
예.
음.
간이 딱 돼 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마가단 대게에 슈퍼급이 있습니다.
아, 예.
슈퍼급은 내장을 따게 봐야 돼요. 쑥장이나 진녹장이 나와가지고 기름기가 떠야 돼요.
음.
자, 따, 따게 보겠습니다.
여기 내장이 진짜 맛있답니다, 시장님들. 보시죠.
이게 이제 쑥장.
음.
향이 끝내줍니다, 이게. 자, 이 기름이 떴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노란 모글모글 있지. 이게 떠야지만 슈퍼 박달대게.
음. 아하. 아, 이게 러시아산 박달대게라야.
예, 일반 대게가 아니라 박달대게.
아.
장한 맛 보시지. 기름이 흘러내리는 거 보시지. 노란색.
음, 보자.
예, 노란색 기름이 흐른답니다.
아, 그 게도 기름 있구나.
기름이. 예, 이게 슈퍼급이거든요.
음.
이거 한 번 딱 배 무시면은, 아, 정신 나온다.
<laughs>
이거 드시면은 다른 게 못 드십니다. 진짜 못 드십니다.
이게 시청자님들 러시아산 박달대게랍니다. 야, 맛있네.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이, 이 장, 이 한번 드셔보시지. 이게 또 크림장.
요, 요거는 시청자님들 독도산 홍게. 일반 그 무한리필집 홍게하고는 비교를 하지 말랍니다. 여기 크림장 색깔이 크림장이랍니다. 크림장. 아, 음, 아, 맛있네, 이것도 진짜.
매력이 있거든요.
돌돔 쓸개 주시장님들 오늘 고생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다파이터님, 한잔하시지.
예.
<laughs>
우리 또 왕새우 집판장 사장님이 저하고 갑장이네, 갑장.
아, 그렇네, 나.
자, 시청자님들 한잔 하시지.
예.
바다의 파이터 이제 좀 있으면 미친 듯이 먹어야 돼서 임펠라 요거하고 최고급 완전 요거 완전 뱃살 밑에 오리지널 요래가 듬뿍 찍어갖고 안주 하나 드리고 안주 먼저 드리고 묵게.
예.
자, 시청자들, 아, 시청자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잘 썬그랬네.
아, 맞습니까?
이 소주잔 귀여운 거 이거 뭐야 이거 야한데?
좀 야한데.
아, 요래가 시청자들 한잔 하시지 할걸. <laughs> 골치 아프네. <laughs> 바로 살아있는 거를 바로 쪄가지고 이렇게 초밥을.
예.
마이가네 마이가 오늘 막 골치 아프네. 야, 요거 시청자들 안주. 아,
기가 찹니다.
아직도 새우 살아있다.
<laughs>
<laughs> 와, 맛있어요.
꼬매시지. <laughs>
야, 생새우 초밥. 간장 와사비 살짝 찍어가지고 아, 먹어보겠습니다. 와, 탱글탱글하다.
맛있지?
아, 나 흰대리 새우가 이리 네. 맛있는지 몰랐네.
전라도 신안 쪽에서만 가져오거든요. 그쪽에 이제 미네랄이 많으니까.
바다의 패턴이 맨날 이게 해 먹는 거 치아봐가지고 이, 이 오늘 막, 야, 오늘 이거 안 해줬으면 섭섭할 뻔했습니다. 바다의 파이터 오늘. 하, 맛있네, 시청자님들. <laughs> 골치 아프네.
지역 방송 끄시지. 오늘
건배 한잔 하시지.
형님 좀 많이 드리라.
형님 방송 해방하러 온 사람 이래가지고. <laughs> 마산 칼라피싱 고맹님 표 지리탕. <laughs> 완전 진짜 기름 뜬 거 보이소. 곰탕 저리 가라.
아유, 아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네 왕새우 대게 직판장은 항상 최고의 품질만, 무조건 최고의 품질만 이제 취급한다는 거.
예. 예. 음.
예.
싱싱하게 살아있는 걸 바로 쪄가지고 택배로 바로 보내주니까 김, 그, 김으로 데치만 딱 먹으면 되네.
예. 예, 예.
예. 자, 시청자님들, 바다 배터 배 터질란다. 방송 요렇게 마무리하고 시청자님들 또 다음에 재밌고 맛있는 낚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